자, 오늘 기도는 우리 강흥석 목사님 기도 한번 해주세요.
주님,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하늘에 기록된 죄, 하나님 앞에 기록된 죄 그 피로 씻어주시고 우리 마음과 우리 백성의 마음, 우리 국민의 마음 속에 있는 허물과 죄를 그 피로 다 씻어주셔서 이 나라 이 민족 백성들이, 이 국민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민족, 복된 나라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할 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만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 우리가 종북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이 나라가 몸살을 앓는 것은 우리의 허물과 죄 때문임을 깨닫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숨은 7천, 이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사랑하는 영혼들에 의해서 반드시 이 나라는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. 그러나 기도하며 우리 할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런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믿음 밖에 있는 이 백성들도 믿는 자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.
아멘.
아무 사고 없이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모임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경찰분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며 봉사할 때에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가족들을 살펴주시고 정말로 자기의 일에 충성함으로 더 잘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자,